어젯밤 비가 오더만은 수량이 조금 늘었습니다. 밤부터 내린 비는 완전 임남이 할매 다 됐. 걷는 거 보니까 관세음 보살입니다. 할머니께서 올라가십니다. 올라오시오. 쉽지?
옷을 홀랑 벗고 대가리도 씻고 <laughs> 꼬치도 씻고 풀풀 나는 냄새나는 젖도 씻고 궁디도 씻고. 참 물건이다 물건이다. 어디 저런 물건을 내가 만나가지고. 에휴, 에휴.
자, 오늘의 우리 집. 여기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있는 와룡폭포. 아야야야야. 아이고, 라면 몇 개 가져오고 젓가락도 안 가져와서 젓가락 만들었습니다. 젓가락 만들고 그 많은 가스도 안 가져가서 큰 걸 일부러 샀고. 폭포에 밤이 오는구나. 와, 저 봐라. 저게가 멋있다 이가. 한 잔 술에 아이고, 아이고, 필리핀에 가서 춤추는 거 보면 딱, 딱 할매춤.
아, 그래, 할머니 절대 안
시끄럽다, 그만. 이씨, 할매춤. 아이고, 아이고, 참. 너무 너무 깔아봐. 할매춤, 할매춤, 할매춤. 아, 할매야, 할매야. 참, 임남이 춤도 이제 할매춤이 다 됐고.
할머니 이거도 음악에 맞춰서 하니까 그러니까 안 됐다.
아유, 시끄럽다. 아, 봐라, 거짓말아. 아, 해가 넘어가네. 조산마루 깊은 밤.